안녕하세요 여러분, 돈 버는 얘기하는 챔입니다. 오늘은 이제 제 사촌동생이 요새 취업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어요. 코로나로 다들 힘드실 텐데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다들 화이팅 하시고요. 근데 이 친구와 이제 뭐 자소서나 면접 얘기도 하고, 그리고 앞으로 신입사원 될 거니까 회사 생활, 사회생활에 대한 얘기도 이것저것 하다가 아 이런 내용을 이제 구독자분들과도 좀 공유를 해보고 싶어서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고요. 약간 아 내가 사회초년생일 때 알았으면 좋았을 것들이라는 주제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. 어, 생각날 때마다 영상 찍어서 올리게 될 것 같고, 오늘은 그 첫 번째로 재테크에 대한 얘기 어, 해보려고 합니다. 신입사원일 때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릴 세 가지 정도 꼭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. 어, 일단 첫 번째로 현실적으로 달성 가능한 재테크 목표를 세워보자 라는 겁니다. 어, 사실 저도 일 년차 때는 뭐 돈을 모으기보다 일단 월급 지키는 게 너무 기쁘니까 막 돈을 펑펑 써서 거의 돈을 못 모았는데, 사실 돈을 써보는 것도 하나의 경험이라고 생각해요. 이 내가 대학생일 때 그리고 취업 준비할 때 하고 싶었던 것들 이제 충분히 어, 누릴 만큼 누리고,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돈을 많이 썼으니까 좀 본격적으로 모아보자 라는 이제 마음을 어, 기반을 다지시고 그 다음부터 이제 현실적인 계획들을 세우면 좋은 것 같거든요. 요 재테크 목표, 계획에 대해서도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이라는 두 가지 부분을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어요. 한 달에 월급을 받고 지출을 하고, 어, 투자나 저축을 할 수 있는 여유 금액이 오십만 원 정도밖에 안 되는 분이 그러면 일 년을 모아도 육백만 원 정도 모을 수 있는 거잖아요. 근데 이런 분이 목표치의 거의 두 배 가까운 일 년에 천만 원 모으기 라는 걸 타겟으로 하면 중간에 지치기 쉬워요. 본인의 월급과 고정지출, 변동지출 두 가지를 생각을 해보시고 수입에서 지출을 제외한 여유금액을 기준으로 달성할 수 있는 단기 목표 그리고 장기 목표, 뭐 일 년 동안 얼마를 모으겠다, 삼 년 후엔 얼마를 모으겠다, 이런 식의, 어, 금액을 정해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목표를 세우신 후에는, 어, 매월 내 통장 잔고를 점검하시는 가계부 정산까지 하시면 좋습니다. 저는 실제로 이런 식으로 엑셀로 최대한 세세하게 가계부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. 처음에는 보통 뭐 입출금 통장이나 예적금류를 갖고 계신 게 전부이기 때문에 저처럼 막 이렇게 거창하게 엑셀로 관리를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적어도 매월 말에, 음, 통장 계좌 잔고를 열어보고 내가 올해 말 일 년 후에 목표치를 채우기 위해서 지금 잘 올바른 방향대로 가고 있느냐라는 걸 점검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육 개월이 지났는데 어, 내 올해 목표치인 이천만 원의 반인 천만 원도 지금 모으지 못한 상태다라고 한다면 앞으로 이제 하반기에는 조금 더 허리띠를 졸라매고 사고 싶은 게 있으면 조금 더 생각하는 방식으로 셀프 피드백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요. 이게 결국 사회초년생일 때부터 해야 습관이 들어서 꾸준히 돈 관리를 잘할 수 있는 이제 밑바탕이 되기 때문에 목표를 세우고 그리고 매월 내가 어느 정도까지 하고 있는지 점검하는 시간을 꼭 가지셨으면 좋겠고요. 두 번째로 세금 관련해서 혜택을 볼 수 있는 것들이 있다면 가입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어, 이건 개인 상황마다 조금 다를 것 같긴 하지만 세금 관련 혜택 크게 소득공제, 세액공제, 비과세 혜택 볼 수 있는 금융상품들이 있을 텐데요. 어, 최근에는 많이 이 부분들이 소멸이 되고 있어요. 어, 뭐 연금저축 아이알피나 조건에 따라서 청약저축 정도가 어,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의 상황에 따라서 찾아보면 은근히 쏠쏠한 혜택을 주는 상품들이 꽤 있거든요. 뭐 최근에는 중소기업 다니는 이제 재직자분들 관련해서 뭐 소득세 감면해주는 프로그램이라던가 저축 프로그램이나 이런 것들이 꽤 있기 때문에 조건에 해당하시면 무조건 가입을 해서 가져가시는 게 좋고, 특히 이 사회초년생분들께 강조드리는 이유가 이런 특정 뭐 중소기업 재직 조건을 만족시키지 않더라도 꽤 많은 상품들이 연봉 제한이 걸려있는 경우가 많아요. 근데 보통 이제 사회초년생이 연봉이 낮은 편이기 때문에 그 시기에 이런 혜택 볼 수 있는 것들을 쏠쏠하게 어, 뽑아서 가져가시는 게 유리하고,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세금 혜택 볼 수 있는 것들, 아, 돈도 좀 묶이는 것 같고, 어, 이거 뭐 세금 아껴봤자 얼마나 되겠어라는 생각으로 처음엔 등한시 했었는데, 그래서 아직까지도 재형저축 가입을 안 한 게 좀 아쉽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저같이 후회하지 않으시도록 보통 이런 정보는 같은 회사에 근무하시는 이제 선배분들이 좀 빠삭하게 알고 계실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건 해당하시는 경우라면 꼭 체크하셔서 세금 혜택 받아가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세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요건 살짝, 어, 이견이 있을 수 있지만 저는 소액으로라도, 어, 예적금 외 투자를 빨리 시작해 보시는 걸 어, 추천드리고 싶어요. 어, 물론 여기서 투자를 빨리 시작한다는 게 그냥 남 얘기만 듣고 어, 주식 뭐가 좋다더라, 과장님이 이 주식 사라 그랬어 라고 하면서 그냥 잘 모르고 투자하시는 것 말고, 어, 요새 너무 매체들이나 정보들이 잘 돼 있잖아요. 뭐 블로그, 각종 블로그나 책이나 유튜브나 이런 것들 확인하셔서 주식이 아니더라도 펀드, 이티에프, 이엘에스, 채권, 씨엠에이 등등 종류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조금 어린 나이, 사회초년생일 때 소액으로라도 경험을 해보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정말 이 투자의 영역은 머리로 아는 거랑 이제 실제로 내가 투자를 해서 돈을 넣어놓고, 어, 경험을 하는 거는 굉장히 다른 부분인 것 같거든요. 그리고 요새는 특히, 어, 근로소득만으로 뭔가 부자가 되기 어려운 시대가 점점 되고 있는 것 같아서 여러분이 이제 직장에서 받는 월급 외에도 다양한 방법들, 자본소득을 올릴 수 있는 투자처라던가 하다못해 투자를 해보고 아, 주식은 내 길이 아닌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, 어, 그 투자 공부를 할 시간에 직접 몸으로 뛰는, 음, 부업들을 해보실 수도 있는 것이어서 뭐 오십만 원, 백만 원으로라도 직접 내가, 어, 투자 경험을 해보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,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투자와 관련해서 물어보면 얘기하는 게 이제 예적금으로 돈을 모으기만 하는 것과 굴리는 건, 투자를 하는 건 굉장히 다른 영역이거든요. 그래서, 어, 삼백만 원, 오백만 원, 이 백만 원 단위도 돈을 잘 못 굴리는 사람은 멘탈 관리가 안 되면 나중에 정말 뭐 근로소득으로 월급을 모아서 돈을 몇 천만 원, 억 단위를 모았을 때도 절대 투자를 잘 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, 이때 뭐 잘하는 누군가한테 맡기면 되지 않을까요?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투자라는 건 결국 본인의, 어, 생각과 본인의 판단과 계산 하에 접근을 하는 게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해서, 특히 요즘 같은 시대에 투자 공부는 필수이고, 어, 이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이론적으로, 어, 내용만 보는 것보다, 어, 소액으로 경험을 쌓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, 어, 요렇게 말씀을 드렸고요. 요건 이제 정말 의견이 다를 거예요. 저는 어찌됐든 이제 증권사 출신으로 주식에 좀 친숙한 사람이기도 하니까, 어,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조언으로 생각을 해주시고 여러분의 위험 성향을 잘 생각하셔서 투자 혹은 저축에 대한, 음, 판단을 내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, 어, 내가 사회초년생 신입사원 챔 시절로 돌아간다면 재테크와 관련해서 이런 걸 꼭 하겠다라고 생각 드는 것들 말씀드렸는데요. 앞으로도 얘기하고 싶은 게 있으면 이렇게 영상 켜서 여러분들이랑 편하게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오늘 준비한 부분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도 좋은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.